그렇지. 그러면 키가 커지듯이 몸이 들려요. 이렇게. 오, 좋아요. 얘가 가야 돼요. 그 다음에 자, 한 발씩 팔로 더 밀어주셔야 돼요. 오, 그렇지. 그만큼의 밀고 올라오는 힘이 있어야 돼요. 와!
근데 벽 괜찮죠?
괜찮아요. 벽은 엉덩이 밑에 힘이 들어가셔서 여기 골반을 밀어줘요. 옳지! 그렇죠? 밀어요. 계속 밀어. 엉덩이 힘. 더, 더. 힘 쓰세요. 쑥. 요 각도가 나와야 돼요. 그렇지, 그렇지. 응. 잘했어요.
내려갈게요.
응, 잘하셨어요. 둘, 하나. 네, 수고하셨습니다.